KTrendy News KTN.
차장님, 2023년 3월 윤석열 대통령은 사이버 분야 활동 강화 지시가 내렸고 2023년 5월에 대북 심리전 사이버전 강화 조직을 재구축한 바 있죠. 안보실에. 그리고 현안 대응 TF에 대해서 질문 드리겠는데요. 잘 보십시오. 제가 제보 받은 바에 따르면 소위 그 안보실 내 현안 대응 TF, 이것은 이명박 정부 때 대북 특수공작단, 약칭 종북 척결 TF에서 시작됩니다. 종북 세력 척결이라고 하는 걸 내걸면서 정치적 반대 세력, 진보 진영을 척결하는 데 최우선 목표로 한 조직. 그리고 이 조직에서 많은 요원들이 해킹, 감시, 감청 업무를 최신 기술을 동원하여 했다라고 하는 거고, 이 과정에서 실무를 담당했던 사람이 바로 노상원 씨입니다. 증인은 노상원 씨 알고 계십니까?
일면식도 없었고 서로 모르는 사이입니다.
모르십니까?
네.
이명박 정부 시절 대외전략비서관이셨잖아요. 증인. 그죠?
그렇습니다.
예. 그때 노상원과 함께 청계산 인근 서판교 지역에 대북 특수공작단을 설치하려고 했죠.
저는 그분을 몰라요.
그리고 국정원 방첩국 산하 조직에다가 야당 정치인을 감시 탄압하는 역할을 맡겼는데 그 과정에서 정보 수집, 사이버 감시, 미행 감시, 약점 포착, 제거 등의 임무를 수행했죠.
의원님께서는 제가 전혀 모르는 <laughs> 내용을 지금 주장하시기 때문에 제가 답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니 이 그 현안 대응 TF와 연장선상에서 질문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직이 MB 때부터 대북 특수공작단, 종북 척결 TF, 포청천 TF로, 그다음에 지금 현재는 그냥 TF로 운영되고 있죠.
현안 대응 TF는 정보 분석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앞에 말씀하신 건 제가 전혀 모르는 내용이고 윤 정부 출범 이후에는 정보융합팀이 초기에 언론에 보도드린 대로 정보 비서관이 없어졌기 때문에 소규모 3, 4명으로 이렇게 분석팀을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예. 정보 분석인데 지금 오모 중령도 공작관에서 해제시켜서 지금 안보실로 데려왔잖아요. 그죠?
반대 말씀이신데요. 여기 와서 공작 업무를 안 하다 보니까 여기 와서 공작 특기가 해제가 됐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공작 예, 제 질문은 뭐냐면 공작관 출신이다 이거죠.
네네.
그죠? 공작 업무 출신이잖아요. 그리고 신모 중령은
특기 자격을 가지고 있다가 와서 안 해가지고 해제가 됐습니다.
그제 지난주에 그 이곳에 와서 본인은 정보, 수사, 공작 중에 어떤 특기를 갖고 있냐 그랬더니 그게 다 아니다. 그러면서 기획특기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기획특기자, 방첩사에서 나온 기획특기자가 야권 탄압, 이 현안 대응 TF에 있다라고 하는 거고, 국정원에서는 지금 몇 명 나와 있습니까?
현재 2명이고 신모중령은 제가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렇습니까?
정보융합팀 소속이 아닙니다.
예. 지난 2023년 6월 1일 날 국정원하고 같이 HID 가셨잖아요.
23년도 6월입니다.
그렇죠.
네네.
그때 국정원 국장하고 같이 갔죠.
그거는 거기서 예산과 조직을 관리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그 밑에 처장도 같이 갔죠. 그때는 현안 대응팀장이라는 이름으로 갔죠.
우리 팀원하고 원에서 담당자 1명 이렇게 저까지 6명이 갔습니다.
그러니까 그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정보 융합 업무가 아니에요. 지금 그
제가 담당하고 있는데 의원님이 어떻게 아십니까?
아니 차장님이 이야기하는 국정원 대북 공작국장이랑 같이 갔잖아요.
그것은 예산 담당이기 때문에 그날 하루가
아니 공작 아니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거는 기본적으로 공작국장, 공작팀이다 이러는 거고 그때 그 현안 대응팀장도 군정 담당이죠.
네네. 세네 명이 현장 경험이 있고 분석 업무를 하지 세네 명을 가지고 공작 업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HID에 가는 분석 담당이 어디 있어요?
예.
공작 담당이지.
그날은 근무 수당과 관련된 하루의 미팅이었고 그 이후에 접촉한 적이 없습니다.
이진동 차장님, 네, 들어가세요. 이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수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TF의 뿌리가 야권을 탄압하는 대북 특수공작단이 청와대에 설치된 MB정부로부터 쭉 거슬러 올라가고 그것이 다시 살아나서 종북척결 TF, 포청천 TF, TF 이렇게 쭉 연속성을 갖고 있고 이 과정에서 노상원이 MB정부 시절 대북 특수공작단 설치에 관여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장님께서 노상원 수첩 등을 수사하는 과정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수사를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내란 사건의 전모, 이것이 얼마나 흉악하고 국헌을 문란하고 시키려고 했던 정치체제 전체를 반민주적이고 반공화주의적, 반헌법적으로 뒤집어 엎으려고 했는지 매우 중요한 단서가 될 것이라는 점에서 차장님께 간곡히 이 부분에 대한 수사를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예, 유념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K트렌디 뉴스에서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